매일 묵상의 집 시편 육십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다윗은 전쟁의 승리 중에서도 하나님께 구원의 간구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승리와 구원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주의 분노를 보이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승리의 깃발을 주시고 진리의 군사가 되게 하시며 구원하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주의 백성된 우리의 도리이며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이 알 수도 부를 수도 없는 거룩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고 믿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경외는 지극히 당연하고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경외는 성도의 마땅한 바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를 사랑하시고 귀히 여기시고 상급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으로 대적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생과 역사의 갈라진 틈을 기우시고 하나님의 구원으로 응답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 경외를 잃은 시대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 경외를 말하지만 속은 탐욕과 거짓으로 가득합니다. 불의, 만행, 속임, 조작, 협잡, 음행. 온갖 숨은 악들이 그 실상을 드러냅니다. 치우쳐 하나같이 하나님 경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회복해야 하는 신앙이 하나님 경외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으로 시인하고 오직 하나님만 높여드리며 전하는 것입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 중에서도 스스로 자만에 빠지지 말고 오직 구원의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시고 분노와 상실과 슬픔 중에서도 구원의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경외가 우리의 믿음이며 참된 의지이며 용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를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 경외를 회복하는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